와, 추워. 와. <laughs> 안녕하세요, 인스테이 라이더 앤디입니다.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용평에 와가지고 재밌는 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저는 라이딩 말고 오늘은 이제 트릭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뭐냐면 가장 뭐 슬로프에서 보면 흔하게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일 거예요. Ollie를 하면서 frontside 360도, ollie frontside 360도 이걸 할 건데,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우리가 슬라이딩 턴을 하면서 이어서 마치 내가 턴을 하는데 갑자기 어떠한 모션도 없이 라이딩을 하다가 R3를 딱 하고 바로 또 라이딩으로 가는 거를 한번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정적으로 타는 것보다는 슬로프가 너 컨디션도 좋고 이런 거 저런 거 해보고 싶어 그러면은 라이딩 하다가 한 번씩 트릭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이제 R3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첫 번째 연습 방법부터 한 번씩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ollie를 연습을 해볼 건데, ollie는 너무나 많은 매체들에서 많은 다양한 분들이 잘 다뤄주신 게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면서 참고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가볍게 한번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저는 경사가 있는 곳에서 보여드리지만 경사가 웬만하면 완사 쪽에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볍게 ollie, 가볍게 ollie. 자, 사선으로 천천히 가면서 ollie. 자, ollie가 중요한 거는 높이 뜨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랜딩이 가장 중요해요. 랜딩이 가장 중요한데 뒤에 손을 요 방향에 언저리에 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랜딩의 안정성을 높여주니까. 자, 경사가 있지만 그래도 폴 라인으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폴 라인 뛰고 바로 급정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자, ollie로 이제 프론트로 돌려봐야겠죠? 우리가 heel turn을 하는 느낌으로 그대로 돌릴 건데 ollie랑 똑같습니다. 대신에 어떻게 하느냐, 내 노즈가 uphill을 바라볼 때 가볍게 ollie를 치면서 heel turn 들어가는 방향 그대로 치면서 아래쪽 방향 다운힐 쪽을 바라봐주면 돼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heel turn 들어가면서 앉아서 ollie.
자, 처음부터 pole line 잡기는 쉽지 않으니까 천천히, 굳이 많이 안 띄워도 됩니다. 자, 조금 더 띄워서 한 번 더 ollie. 항상 여기서 내가 턴을 하는 느낌을 가져야 돼. 팔을 낭창낭창 하지 말고, 그럼 나중에 버릇이 드니까. 자, 가볍게 toe turn을 주고 heel turn 들어가면서 가볍게, 그리고 side slip 멈추고 한 번 더. 자, toe turn 가볍게 해주고, 자, heel turn 들어가면서 가볍게 ollie. 자, 여기서 보면은 제 뒷손은 계속 요 언저리에 있어요. 시작과 끝은. 갈 때는 뭐 손이 들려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이건 안정이 됐어 이러면 pole line에서 pole line으로 뛰는 연습을 한번 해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이런 와인드업 동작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Heel turn 그대로, 로테이션 그대로, 그 상태에서 그대로 pole line에서 landing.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toe turn을 무조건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heel sliding turn 가볍게 ollie. 자, 지금은 제가 처음에 연습하는 과정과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내가 라이딩에서 이어갈 수 있게끔 pole line에서 뛰어서 pole line으로 landing하는 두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그 중간 과정은 사실 연습이 많이 필요한 과정이에요. 왜냐하면은 내가 처음에는 180 정도를 먹고 들어갔죠. nose가 하늘을 보고 uphill을 보고 들어갔는데 최대가 180, 그 다음에 여기서 뛰어보고 nose가 이쪽 방향, regular 기준이에요. 이쪽 방향 혹은 이쪽 방향, 여기도 돼. 그러면 요 정도, 혹은 이제 다시 한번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차근차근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아까 전에 라이딩을 하는 중에 보여드리는 중에 뒷손에 대한 얘기를 잠깐 드렸어요. 자, heel turn을 할 때 내가 손이 요렇게 나간 상태에서 ollie를 뛰게 되면 스핀이 과하게 나오거나 혹은 마지막 landing할 때 내가 손이 요렇게 돼 있으면 로테이션이 이미 먹었죠, 내 몸이. 그렇기 때문에 landing 미스가 나면서 이렇게 더 도는 현상이 나와요. 그래서 시작점인 여기 요 정도 언저리에 정확하게 여기를 잡고 있을 필요는 없어. 요 정도의 위치를 시켜두고 떠서 landing할 때도 한 요 정도에 위치해주면은 최대한 미스가 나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턴을 하면서 연결을 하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heel turn부터 연습하시는 거는 전 추천드리지 않아요. 무조건 toe turn부터 해서 연결을 해서 들어갈 겁니다. 자, 천천히 아까 전에 그 동작으로 이렇게 heel turn 들어가서 ollie 준비하고 가볍게 들어가서 다시 heel, toe.
Heel 가볍게 들어가고 heel. 여기서 가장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 와인드업 동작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와인드업 동작을 하면 누가 봐도 쟤는 뭔가 할 거야 라고 티가 나. 그 멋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내가 턴을 하면서 그대로 이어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내가 원래 하던 턴보다 down과 로테이션을 조금씩만 더해서 마치 나만 알고 남들은 모르게 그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주시면은 그대로 라이딩 그대로 이어서 R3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라이딩 그대로 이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인드업이 들어간 상태에서 내가 턴을 이어서 와인드업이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 되는 예를. 자, toe turn부터 들어가고 toe heel을 들어갈 때 와인드업을 잡고 뛰게 되면 오. 자, 굉장히 landing도 불안하고 와인드업을 한 만큼 로테이션이 많이 발생해서 overspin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턴을 이어서 하기 위해서 자, heel 하나, toe, heel 로테이션 들어가면서 가볍게 toe, heel. 자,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을 재밌게 이제 슬라이딩 턴을 하시면서 첨가해가지고 다양한 슬로프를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만 마지막 라이딩 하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슬라이딩 턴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뒤에 손 가볍게 가볍게 ollie. 다시 heel turn, toe, heel.
It feels good, a new beginning. We are free at last. Living life just like we're supposed to. Goodbye to.